서문 일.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알지 못한다. 오래된 편견에서부터 시작해보자. 그것은 바로 무엇이 인간을 알게 하는가? 라는 물음이다. 나의 대답은 이렇다. 모든 종류의 경험, 심지어 서로 반대되는 경험들조차 철학자에게는 유용한 도구이다. 그는 자기 자신이 실험실이며, 자기 자신이 실험대이자 실험재료이며, 자기 자신이 실험도구이다. 철학자로서 그는 자신을 이용하고 자신 위에서 실험한다. 그가 경험하고 싶은 것들에 대해 의도적으로 접근한다면, 심지어 위험하고 모호하고 사악한 것들에 대해서조차 그는 진실로 앎을 추구하는 사람이다. 즉 지식에 이르는 길을 간다. 이. 내가 이 책을 쓰게 된 배경에는 어느 한 종류의 기억이 있다. 그 기억은 나의 자랑이자 나의 모욕이기도 하다. 왜냐하면 이 책에 담긴 생각들은 이미 오랫동안 성숙해왔고 깊은 침묵 속에서 천천히 성장해온 것들이기 때문이다. 나는 그 생각들로부터 거리를 두고자 했고 그것들을 무시하려고도 했으며 다른 일들에 몰두하면서 외면하려고도 했다. 하지만 어떤 날 나는 그 생각들에 다시 사로잡혔다. 마치 묵은 상처가 덧나듯이 오래된 질문들이 나를 다시 붙잡았고 나는 그 고통을 겪었다. 그래서 나는 그 질문들에 대해 이 책으로 응답하게 되었다. 삼. 어떻게 해서 선과 악, 혹은 좋음과 나쁨에 대한 가치는 처음 생겨났는가? 이 물음은 내가 진정으로 고민해온 문제였다. 이 문제는 내가 처음으로 철학적 체계를 만들고자 했던 그 열여섯 살 무렵부터 내 안에 있었다. 그때 나는 신학적인 문제들을 의심하게 되었고 도덕적 가치들에 대한 질문을 제기했다. 그리고 점차 나는 그것들을 비판적으로 검토해야 할 문제로 받아들였다. 즉, 그 가치들의 기원은 무엇인가? 그 의미는 무엇인가? 그 결과는 어떤 것인가라는 물음으로 이어졌다. 사. 이 책에서 나는 그러한 가치들의 계보를 추적하고자 한다. 그것은 단순히 철학적인 사색의 결과가 아니다. 오히려 생의 본능적인 흐름 속에서 도출된 작업이며 나는 이 책을 통해 정직하게 사유하며 자기 자신을 거울로 삼아 철학하는 방식을 취하고자 한다. 오. 이 책은 세 개의 논문으로 구성되어 있다. 각 논문은 하나의 독립된 주제를 다루지만 전체적으로는 하나의 흐름으로 이어진다. 그리고 이 흐름은 궁극적으로 도덕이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주어졌는가에 대한 설명을 시도한다. 이러한 설명은 단지 역사적인 기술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의식 안에서 어떻게 작용하는가를 보여주고자 한다. 육.
그러니 이 책은 지나간 시대에 대한 회고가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을 관통하는 도덕적 전제들에 대한 비판적 질문이다. 그 질문은 때로는 불쾌하고 때로는 불편함을 주겠지만 나는 우리가 진실을 마주할 용기를 갖기를 바란다. 왜냐하면 진실은 해방이기도 하니까. 제일 논문. 선과 악, 좋음과 나쁨. 일. 이 철학자들이라는 사람들, 그들은 우리에게 도덕의 기원에 대해 얼마나 많은 오류들을 이야기해왔던가. 그 오류 중에서도 가장 오래되고 가장 영속적인 오류는 아마도 이 생각일 것이다. 선한 사람은 처음부터 선한 일을 하면서 살아왔으며 그러한 행위들에서 선이라는 개념이 나왔다. 결국 이것은 자기 자신을 반영한 결과, 즉 자기중심적인 투사이다. 우리는 선하다. 따라서 우리의 행동이 선하다. 이런 식이다. 그러나 선의 기원은 그런 단순한 자기 확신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이. 진실은 그 반대다. 선이라는 개념은 원래 고귀한 사람들, 특권 계급, 사회적 지배자들의 자기 표현이었다. 그들은 자신들의 권력, 높음, 우월함을 표현하기 위해 선하다고 했으며 나쁨이라는 개념은 단지 그들보다 낮고 천하고 비천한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이었다. 즉, 선은 고귀함의 표현이었고 나쁨은 그 고귀함에 속하지 못한 이들에 대한 경멸의 표현이었다. 삼. 이러한 도덕의 기원은 귀족 도덕이라 부를 수 있다. 이 도덕은 행위가 아니라 존재의 상태에 근거한다. 고귀한 인간은 먼저 자신을 긍정하고 자신을 좋은 것으로 간주한 뒤 그와 반대되는 것을 나쁜 것으로 규정한다. 이것은 긍정에서 부정으로 나아가는 방식이다. 다시 말해, 자신이 좋다고 믿기 때문에 상대는 나쁜 것이 되는 것이다. 이것이 고귀한 자의 시선이며 창조적인 가치평가다. 사. 반대로 노예 도덕은 다르다. 노예 도덕은 먼저 부정하고 그 부정에서 출발해 자신을 정의한다. 즉, 노예는 고귀한 자를 먼저 악하다고 규정하고 그 악함과 반대되는 자신을 선하다고 간주한다. 이것은 반응적인 가치 창조이며 창조라기보다는 반작용, 복수심, 원한에서 비롯된 가치 판단이다. 오. 노예 도덕은 약자의 무기다. 약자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혹은 자기 존재를 정당화하기 위해 강한 자를 악하다고 말하고 자신을 착한 사람이라고 말한다. 이런 의미에서 노예 도덕은 위선적이고 심리적이다.
그들은 겉으로는 순종하고 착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증오와 복수심을 품고 있다. 육. 기독교 도덕이 바로 이러한 노예 도덕의 완성된 형태다. 기독교는 고통받는 자, 가난한 자, 겸손한 자를 복되다고 말하며 세속적 권력과 고귀함을 악한 것으로 규정한다. 이러한 전복은 바로 가치의 전도이며 니체는 이것을 노예의 반란이라 부른다. 칠. 노예 도덕은 자기 자신을 정당화하기 위해 자유의지라는 개념을 만들어낸다. 약자는 이렇게 말한다. 나는 선택했다. 나는 착하게 살기를 선택했다. 그러나 이것은 거짓이다. 그는 선택한 것이 아니라 다른 길이 없었기 때문에 그리 된 것이다. 팔. 따라서 선과 악은 객관적인 진리가 아니라 권력의 위치에서 비롯된 가치 판단이다. 고귀한 자는 자신이 강하기 때문에 자신을 긍정하고 노예는 자신이 약하기 때문에 강한 자를 부정한다. 이 두 가지 도덕은 서로 충돌하며 우리 시대는 그 잔해 위에 서 있다. 구. 오늘날 우리 대부분이 갖고 있는 도덕적 기준은 사실상 노예 도덕의 유산이다. 겉으로는 이타심과 겸손을 말하지만 그 속에는 복수심, 원한, 열등감이 숨어 있다. 십. 이것이 바로 니체가 말하는 도덕의 계보학적 비판이다. 우리는 도덕을 해체하고 그 기원을 추적하며 지금까지 선하다고 여겨온 것들의 이면을 들여다봐야 한다. 그 안에는 고통, 권력욕, 복수심, 그리고 생명에 대한 왜곡이 있다. 그러나 동시에 그것을 들여다봄으로써 우리는 다시 창조의 가능성을 되찾을 수 있다. 제이 논문 죄, 양심의 가책, 그리고 이와 유사한 것들. 일. 어떤 철학자들은 인간에게 본래적으로 양심이라는 것이 있다고 말한다. 그들은 인간이 도덕적인 존재로 태어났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나는 묻고 싶다. 정말로 양심이 본래부터 있었는가? 혹은 그것은 훈련, 굴복, 고통을 통해 길들여진 결과일 뿐은 아닐까? 이. 인간은 본래 망각의 동물이다. 기억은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다. 기억은 만들어진 것이다. 그리고 인간은 그 기억을 만들기 위해 학습되고 훈육되고 벌을 받아왔다. 삼. 약속을 지키는 인간. 이 존재를 만들어내기 위해 얼마나 많은 고통과 반복, 처벌이 필요했는가. 인간은 자신이 한 일을 기억해야 하고 미래의 어느 시점에 그것을 다시 실현해야 한다. 이 능력이 바로 책임지는 인간, 즉 도덕적 인간의 시작이다. 사.
그렇다면 이 능력, 즉 기억은 어떻게 생겨났는가? 그것은 고통을 통해 주입되었다. 잊지 마라 는 말은 곧 고통을 통해 몸에 새겨진 명령이었다. 가장 오래된 도덕 교육은 고통에 의한 훈련이었다. 오. 형벌은 바로 기억을 새기는 수단이었다. 이것을 하면 벌을 받는다는 공포가 인간을 도덕적으로 만들었다. 그러므로 도덕의 기원은 자발성이나 내면의 목소리가 아니라 강제와 형벌의 역사다. 육. 그러나 형벌의 기원은 단지 교육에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보다 더 오래된 기능은 보복이다. 즉, 손해를 입은 자가 그 손해를 복수하는 것. 이것이 원초적인 법 개념이며 계약과 책임의 기초였다. 칠. 고대 사회에서 죄란 무엇이었는가? 그것은 채무 불이행이었다. 사람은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신체, 명예, 심지어 생명으로 갚아야 했다. 채무자는 그 책임을 되갚아야 했고 그 되갚음이 곧 정의의 실행이었다. 팔. 여기서 양심의 가책이 탄생한다. 처음에는 타인의 눈앞에서 부끄러움과 공포로 생겼지만 점차 내면화되었다. 그러나 이 양심이라는 것은 자발적인 도덕 감정이 아니라 채무자와 채권자 관계의 내면적 전환이다. 구. 즉, 인간은 자기 자신을 채권자로부터 도망친 채무자처럼 느끼기 시작한다. 그 죄책감은 내면 깊이 스며들어 자기 자신을 향한 복수심, 자기 자신을 벌주는 쾌감으로 변모했다. 십. 여기서 기독교적 죄 개념이 자라난다. 신 앞에서의 죄인, 영원한 채무를 지고 있는 인간. 이 개념은 철저히 채무의 논리에서 기원했다. 십일. 그리고 죄의 감정은 권력 없는 자의 도구가 되었다. 그들은 자신을 계속 죄인으로 선언함으로써 자신을 권력자의 도덕적 우위에 놓는다. 이것이 노예 도덕의 심리적 전략이다. 십이. 하지만 이 감정은 건강하지 않다. 양심의 가책, 죄책감, 자기 벌주기. 이 모든 것은 생의 에너지를 소진시키는 기제다. 십삼. 니체는 이렇게 말한다. 건강한 생은 자신을 긍정하고 현재를 긍정한다. 그러나 도덕은 인간을 과거로 묶고 고통을 미덕처럼 포장하며 그를 무력하게 만든다. 십사. 결국 도덕은 생명의 의지에 반한다. 그리고 이 반생명적인 도덕이 우리 문명의 기초가 되어버렸다. 십오. 그러므로 우리는 양심, 죄, 책임 같은 개념을 다시 의심해야 한다. 그것은 진리가 아니다. 그것은 권력 없는 자들이 만든 이야기이며 자기 복수의 도구일 뿐이다.
제삼 논문 금욕주의 이념, 그것의 의미와 기원. 일. 철학자는 자신이 누구에게 속하는지, 그리고 자신이 무엇을 원하지 않는지를 자신이 선택하는 문제를 통해 보여준다. 그러므로 어떤 문제를 선택하는가, 그리고 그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는가는 그 철학자의 가치, 기질, 생에 대한 태도를 드러낸다. 이. 지금 우리가 다룰 문제는 금욕주의 이념이다. 이것은 역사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보아도 놀랍도록 강력한 매혹력을 가진 사상이다. 수천 년 동안 사람들은 고통, 자기 부정, 육체의 억압, 욕망의 단절을 가장 고귀한 삶의 형태로 간주해왔다. 하지만 왜? 왜 사람들은 고통을 찬미하고 금욕을 미덕이라 여겼는가? 삼. 금욕주의는 이렇게 말한다. 삶은 고통이다. 고통은 죄다. 그러므로 욕망을 없애야 한다. 이 사상의 핵심은 바로 삶 그 자체를 부정하고자 하는 의지다. 사. 그렇다면 금욕주의 이념은 무엇에 반대하는가? 그것은 생명에 반대하며 육체에 반대하고 본능에 반대한다. 그것은 욕망, 힘, 즐거움, 현실에 반대한다. 즉, 생의 긍정적 흐름 전체에 반대하는 것이다. 오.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다. 이 사상은 어떻게 그렇게 오랫동안 그토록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금욕주의의 심리적, 사회적, 종교적 기능에 있다. 육. 우선 금욕주의는 고통받는 자들에게 의미를 제공한다. 삶이 고통스럽고 불합리해 보일 때 금욕주의는 말한다. 이 고통은 신의 뜻이다. 너의 영혼을 정화하는 과정이다. 이처럼 고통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야말로 금욕주의의 심리적 핵심 기능이다. 칠. 신학자는 고통을 시험, 속죄, 희생으로 해석한다. 이로써 고통받는 자는 자신의 고통에 위안을 느끼게 된다. 그는 비참함 속에서조차 자신이 특별하다고 느낄 수 있다. 고통은 이제 무의미한 불행이 아니라 선택된 자의 길이 된다. 팔. 금욕주의는 또한 지식인들에게 안전한 피난처를 제공한다. 진리라는 이름 아래 그들은 욕망과 감정을 멀리하고 자기 자신을 객관적 관찰자로 포장한다. 그러나 니체는 말한다. 객관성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도피에 불과하다. 이른바 순수한 진리 추구는 사실상 삶에 대한 두려움의 표현이다. 구.
철학자, 예술가, 성직자. 이들은 종종 삶을 해석하려 하지만 실제로는 삶을 피하거나 정지시키려 한다. 그들의 작업은 종종 고통을 미화하고 욕망을 억누르고 생을 죄악으로 몰아가는 역할을 해왔다. 십. 그 중에서도 사제 성직자는 금욕주의의 완성된 구현체다. 그는 고통받는 자들에게 다가가 그들의 고통에 의미를 부여해준다. 그리고 그들을 자신의 지배 아래 두게 된다. 즉 사제는 고통의 관리자이며 자기 연민과 자기 혐오의 생산자다. 십일. 하지만 사제는 단지 타인을 지배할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도 다스린다. 그는 자기 안의 욕망을 감금하고 그 감금 행위를 숭고한 것으로 만든다. 이것이 바로 금욕의 정치학이며 도덕이 권력과 만나는 지점이다. 십이. 니체는 이 구조 전체를 생명에 반하는 도덕, 반동적인 가치 체계라 부른다. 이 체계는 생을 왜곡하고 고통을 미화하며 욕망을 죄로 만들고 즐거움을 억압한다. 십삼. 결국 금욕주의 이념은 삶을 포기하게 만드는 기술이며 살아있는 자를 스스로 무기력하게 만드는 구조다. 그것은 삶의 의지를 파괴하며 죽음을 숭배하게 만든다. 십사. 니체는 이렇게 선언한다. 나는 삶을 긍정하는 자의 편에 선다. 삶은 고통스럽고 불완전하며 모순투성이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은 긍정되어야 한다. 우리는 다시 생의 의지로 돌아가야 하며 고통 없는 삶이 아니라 의미 있는 삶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십오. 이제 묻는다. 금욕주의 이념의 궁극적 의미는 무엇인가? 그것은 다음과 같다. 삶을 부정하는 의지, 죽음의 본능, 허무주의의 철학. 이 철학은 더 이상 우리의 미래를 위한 토양이 될 수 없다.